여의도멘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조피디입니다. 저도 뭐 미국 주식 뭐 소위 좀 깔짝깔짝 좀 되고 있고 제 주변에도 미국 주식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많지.
예, 많은데 뭐 더 해주실 얘기 있으신가요?
아, 이제 또 투자 얘기로 또 돌아서는구만.
그렇죠.
이렇게 크게 물줄기를 바꾸려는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면 이게 불확실성이 아니라 투자하는 사람들 입장에선 어마어마한 기회가 되는 거야.
기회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요즘 뭐 투자와 관련돼서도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 자, 이 미국의 역사를 이 투자 관점에서 우리가 좀 길게 한번 보자고. 미국은 항상 본인들이 경제적으로 위축되거나 뭔가 어려움에 처해졌었을 때 그때 본인들이 강력하게 희망했던 달러 기조는 강달러일까 약달러일까?
약달러.
정답입니다. 약달러를 항상 희망해왔어.
그렇죠.
역사상 미국이 뭔가 위기다, 야 이거 우리 경제 이거 좀 걱정되는데 싶으면 무조건 합법적인 수순, 불법적인 수순 모두를 동원해서 약달러를 해왔다 해도 과언이 아니야.
네.
가장 크게 약달러 구간을 선택했던 시기가 한 5번 정도 있어.
아, 그래요.
제일 먼저가 언제냐면 1930년대 때. 그때 뭐게?
대공황. 아, 그럼요.
대공황이지.
대공황.
대공황 딱 터진 거야. 그러면 지금 실업자들 늘어나고 파산하는 사람들 늘고 그러다 보니까 걱정돼서 투자 안 하고, 그럼 정부 입장에선 경기 살려내야 되는데 이 경기 살려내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느냐?
그렇죠.
그때 제일 먼저 선택했던 전략 전술이 루스벨트 대통령이 우리 약달러 하자 이거였어. 왜? 미국 제품을 그 당시 유럽에 수출해야 됐거든. 미국 제품이 약달러가 되는 순간 미국 제품 요즘 왜 이렇게 싼 거야? 하면서 사람들이 살 거 아니야.
그렇죠.
심지어 미국에 관광 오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겠지. 우리 마치 엔화 떨어지니까 일본에 제품 사러 가기도 하고 관광하러 가기도 하는 것처럼.
아유, 환전할 맛 나죠.
그럼 바로 그래서 루즈벨트 대통령은 그때 약달러를 하도록 선택을 했는데, 그 약달러를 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선택했던 그 전략 전술 중에 하나가 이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그 미국의 국가에 대한 여러 가지 어떤 뭐라 그러지?
<laughs>
그 신용도를 높이고 그리고 금융체계 안정감을 높이기 위해서 금을 정부가 좀 많이 확보해 놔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야. 그래서 개인이 금을 소유하는 걸 금지해 버렸어.
그런 적이 있었어요?
미국이란 나라에서 개인의 금 소유를 금지한 거야.
거의 뭐 금주법만큼이나 충격적인.
그렇지.
<laughs>
물론 여기서 말하는 금 소유에는 뭐 액세서리, 반지라든가 목걸이라든가 귀걸이 같은 건 뭐 이런 것까지 다 압수하고 그런 건 아니지.
네. 네.
그 금을 투자용으로 아니면 재산 뭐라 그러지?
예.
저장용으로 그렇게 하는 금바, 금괴 같은 거를 저장하고 이렇게 있는 거는 그런 거는 금지를 시킨 거야.
어, 음, 사업적으로, 음,
왜? 아니 이제 달러를 약달러로 만들려는 텀에 야 이거 뭐야, 우리나라 화폐 가치 다 떨어지는 거야? 이거 금 사야겠는데 하는 순간 이건 또 미국의 여러 펀더멘탈에 큰 위해가 되거든.
음, 음,
그래서 개인이 금을 가지고 있는 걸 금지를 시켰고, 이걸 위반하면 어떻게 했느냐? 10년 이하의 징역이야.
어, <laughs>
<laughs> 근데 놀라운 게 뭔지 알아? 개인이 금괴 같은 이런 자산 축적용이라든가 금융의 투자 대상용 금을 보유하고 있는 개인이, 지극히 개인이 그렇게 보유하지 못하게 만들었던 이 법을 언제까지 유지했냐면, 언제까지일 것 같아요?
네. 1970년대? 예.
정답입니다. 1975년도까지 이 법이 유지됐었어.
금본위제 폐지할 때까지.
언저리 때까지지.
예.
그래서 개인은 절대 금괴 같은 투자 형태의 그 바를 가지고 있지 못하게 만든 게 오랫동안 지속된 거야.
음. 거의 탈세급으로 다스렸네요.
맞아.
예.
자, 그래서 그때 대공황 시절에 대공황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약달러를 선택했고, 그것 때문에 금융 대란이라든가 외환 보유고 등등 여러 펀더멘탈에서 신뢰도가 훼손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정부가 금은 내가 관리하겠다.
음,
대신 달러 가치는 훼손을 시키겠다. 그래서 달러 가치 훼손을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국가가 큰 사단으로까지 안 가게 만드는 이제 두 가지를 같이 동시에 추구했던 거지.
음, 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언제냐? 브리튼 우즈 체제 저희 더 이상 이제 존속하지 않겠습니다 선언했던 70년대 초반이야. 70년대 초반이 딱 되니까 유럽의 많은 국가들이 의구심이 있는 거야. 저 미국이란 나라가 지금 베트남 전쟁으로 돈을 엄청 쓴 것 같은데 저것들 우리들이 갑자기 달러 들고 가서 이제 금으로 바꿔주세요 하면 옛날에 약속하는 것처럼 진짜 바꿔줄 수 있는 거야?
음.
이 의구심이 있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그때 어쩔 수 없이 뭘 했냐면 몇 나라가 프랑스를 비롯해서, 프랑스가 또 대표적인 반골 국가잖아.
예. 예. 프랑스가 대표죠. <clears throat> 예.
미국에 찾아가 본 거야.
음. 아, 바꿔줘!
달러 가져왔어. 금 줘.
<laughs> 어, 어, 어.
금 주라고 <laughs> 하는 거야.
<laughs>
그래서 <laughs> 미국이 이실직고 한 거야.
어, 어.
이제 금 못 줘, 얘. <laughs> 미안하다.
<laughs> 미안하다.
브리튼 우즈 체제 붕괴 <laughs> 선언을 한 거야.
미안하면 다야, 씨. <laughs>
<laughs> 그랬더니만 또 한 2년 브리튼 우즈 체제 붕괴하고 난 뒤에 2년 국제금융 시스템이 완전 또 대란이 났었지.
네.
그때 미국이 그래도 자신들이 달러 패권이라든가 전 세계 금융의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뭘 선택했느냐 하면 딱 보니까 이제 달러 가치가 엄청 훼손된 거잖아.
네, 그렇죠.
금하고 등가가 아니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미국이 이거 안 되겠는데, 씨, 내 달러 가치를 얘네들이 진짜 무슨 뭐라고 해야 돼? 동네 휴지 조각처럼 여기네?
뭐 짐바브웨 달러죠, 짐바브웨.
짐바브웨 달러처럼 여기네?
<laughs>
그래서 도저히 이거 용납 못하겠다 싶어가지고 미국의 호구 아닌 호구 역할을 하고 있던 대표적인 나라가 서독 그 당시, 그 다음에 일본이야.
서독. 예. 네.
근데 전 세계 경제에서는 의미 있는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
그럼요.
이 두 나라를 찾아가.
음.
야, 웬일이세요 형님? 내 달러 가치가 요즘 아주 말이 아니다. 내가 아유, 이게 무슨 망신살인지 모르겠다. 그래서 형님, 커피 좀 한 잔 드시면서 얘기하세요.
니네가 좀 도와줘야 되겠다.
니네가 좀 좋아줘야겠어.
<laughs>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우리 달러 가치가 조금 다시 명예를 좀 회복해야겠는데, 그래서 엔화 가치를 평가 절상해야겠다.
네.
야.
어,
마르크를 평가 절상해야겠다.
음.
저한테 왜 이러세요? <laughs> 지금 1달러에 360엔 정도 하지 않니?
얼마나요? <laughs> 예.
내가 그렇게 많이 부탁 안 할게. 260엔으로 하자.
예, 예?
에?
<laughs> 예.
이렇게 된 거야. 30% 이상 평가 절상을 요구한 거야.
상대적으로 낮아지겠죠.
그럼 엔화 가치가 평가 절상된다라는 건 달러 가치를 더 약세로 만드는 거야.
더 낮추겠다는 얘기죠.
그리고 독일도 비슷한 요구를 했어.
네.
그러면 달러 가치가 훼손됐는데 달러를 왜 약세로 만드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미국이 돈을 벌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돈을 벌어야 외화가 미국도 생기고, 그래서 다 반대로 이건 달리 말하면 미국이 돈을 번다는 건 돈을 덜 쓴다는 얘기지.
그렇죠.
그 얘기는 무슨 소리다? 외국에서 그만큼 달러를 못 가져가는 거잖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약달러가 됐었을 때 미국인들의 구매력이 약해지니까 아유, 일본산 제품 왜 이렇게 비싸진 거야? 독일산 제품 왜 이렇게 비싸진 거야? 이렇게 되니까 외국인들이 미국에 수출해서 달러를 많이 못 벌어가는 거지. 그게 달러를 다시 강하게 만드는 요인이기도 한 게 하나 있는 거야. 그래서 미국의 내부 경기를 어떻게든 부양하고 그 과정에서 부채도 일부 돈을 벌어서 세금을 많이 납부해야 그래야 국채도 갚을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럴 수 있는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일본과 독일에게 너희들 평가를 화폐 가치를 평가 절상해달라 이렇게 요구를 한 거지. 그런데 이때도 또 공교롭게 두 가지 정책을 같이 했어. 자, 지난번에 대공황 시절에는 내가 뭐라고 했었지? 금은 개인이 못 가지고 있게 만들어서 적어도 금을 통해서 달러가 풍지박산 나는 건 막는 걸 했다는 거잖아.
네. 네, 그렇죠.
달러 약세를 추구하긴 했지만, 그러니까 하방은 지지하면서 달러를 약세로 만드는 거야.
네.
한번 강세인 화폐가 약세로 돌아서면 이게 언제까지 떨어질지 다들 불안불안할 거 아니야.
그렇죠. 예.
근데 그게 아니라, 야, 달러가 떨어지긴 하는데 뭐 그 이상 떨어지겠어? 걔네가 금을 엄청 많이 가지고 있더만, 이러면 더 이상 안 떨어지는 거니까.
음.
그런데 이번 브리튼 우즈 체제 붕괴되고 또 달러 약세를 선택했는데 미국의 경기를 부양하고 경제를 회복하기 위해서. 근데 이게 계속 떨어져서 이제 미국 끝났네 소리를 들으면 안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그걸 막기 위해서 이번엔 뭘 했다? 석유.
석유.
페트로 달러를 한 거지.
아, 페트로 달러로 결제하겠다.
그렇지. 이제 석유 살려면 무조건 달러 있어야 된다며. 야, 그런데 약달러 된다고 해서 이거 무조건 떨어지진 않을 것 같은데 이제 앞으로 석유 살려면 무조건 달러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 생각으로 밑에 하방을 또 지지해 놓은 거야.
지지해 준 거.
달러를 금과 같이 생각하는 것은 더 이상 그렇게 여기게끔 만들진 못하게 됐지만 대신 석유, 그 석유는 뭘로 산다?
달러.
달러로 산다.
달러.
이제 이해했지? 이거는 같이 한 거야. 70년대도 약달러 기조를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에서 석유를 기반으로 달러의 하방은 지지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80년대. 80년대도 미국 경제가 정 안 좋았어.
네.
그 두 번의 오일 쇼크뿐만 아니라 냉전 수행하는 과정에서 뭐 우주 전쟁 한다고 하면서 돈 의외로 많이 썼거든.
네.
베트남 전쟁 말할 것도 없고.
그렇죠.
그래서 아, 이것도 우리 경제 만만치가 않네. 이 미국 경제 너무 불황이네. 이렇게 되니 미국 경제를 또 회복하기 위해서 이때도 또 약달러를 선택한 거야. 이때는 우리 교과서에서 나온 85년 뉴욕 플라자 호텔에 불러서 이번에도 또 그 G5 국가 중에 또 일본 들어와 있잖아.
플라자합의? 예, 그렇죠.
일본이 아, 형님, 아 그래, 야 센트럴 파크 잘 구경하고 왔어? 야 밥 먹자 하고 저기 플라자 호텔에 스테이크 사주면서 저기 저 종이 좀 줘봐봐.
예.
거기다 사인을 하면 돼. 아, 형님 이게 뭐예요?
이게 뭐,
야 이번에도 형이 살림이 좀 빡빡하다.
그래.
그래서 니들 화폐 가치를 또 올려야겠어.
또요?
에? 또요? 아니 지난번에 저희 1달러에 360엔이었던 거 그 브리튼 우즈 체제 망했다고 260엔으로 만들라고 해서 지금 260엔 250엔대 아직까지 하고 있었는데 이것도 우리 치명상이었는데 뭘 어떻게 더 해요?
260.
그래서 그 260엔이었던 엔 있지 않니? 이거를 120엔으로 바꿔야겠다.
띠용.
이건 진짜 띠용이지.
<laughs>
갑자기 엔화 가치를 2.5 올리라는 거잖아.
이게 뭐 30% 이렇게 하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예.
그렇지. 자, 뭐, 형 상황이 녹록지가 않아요. 다들 사인해. 그리고 스테이크 다 먹고, 이제 타임스퀘어 보러 가야지. <laughs> 그래서 이때도 약달러를 선택했어. 그래서 이때 G5 국가들의 그 뭐지, 자국 화폐 절상, 평가 절상을 선택하고 나머지 국가는 그렇게 딱 강제적인 조치는 아니었지만 전 세계적인 달러 약세가 이때 전개됐을 거 아니야. 그때 달러 가치가 전 세계적으로 한 평균적으로 33%, 3분의 1 정도가 평가 절하하게 되는, 전 세계 평균적으로 그렇게 된 형국이 돼버린 거야. 그렇게 해서 또 80년대 미국이 어려운 불을 끄는데 이렇게 플라자합의 등등을 통한 어떻게 보면 뭐라 그러지? 달러 약세를 선택했던 것이지.
그런데 이때는 달러 약세를 선택하면서 미국이 본격적으로 달러에 어떻게 보면 또 하방을 지지하는, 첫 번째 대공황 때 뭐였다고?
네. 금으로.
금으로. 두 번째 70년대 때는 기름으로.
기름으로. 예.
이번엔 뭘 했냐면 금융 시스템이야.
어.
이제 레이건 후반기에 들면서 슬슬 봤더니 점점 공산 진영이 위축되기 시작했고, 공산 진영에 있었던 애들 중에서 한두 개씩 자꾸 넘어오기 시작한단 말이야.
음.
그리고 딱 봤더니 이거 조만간이 아니지, 이제 91년에 이제 소련 패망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막 혁명 일어나고 있고 막 씨.
그렇지. 그 언저리, 그러니까 엔화 가치 평가 절상하고 플라자합의 86년도, 85년도, 86년도부터 저기 93년도까지 주요 G5 국가들한테 통상 압박해서 너희 반도체 내 관세 부과할 거야, 너희 뭐 컬러 TV 관세 부과할 거야, 이렇게 하고 있는 과정에서 소련이 슬슬 흔들흔들 하거든. 바로 그때, 이때 미국의 하방을 지지하기로 미국이 선택했던 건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을 미국이 장악하는 거였어.
음.
그때 슬로건이 뭐였어? 세계화.
세계화 한참 뭐 우리나라에서도 뭐 많이 나왔습니다.
그렇지. 지구촌, 오랜만에 듣지.
예. 예, 지구촌. 맞아.
<laughs> 가장 세계적인 것이다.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 그때 뭐 TV에서 맨날 캠페인 나왔어요, 진짜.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를 단일 경제권으로 하고 우린 지구촌 아니냐 하면서, 그러면 단일 경제권일 땐 무조건 먼저 해야 되는 게 대금 지급, 송금, 결제, 이 시스템이 필요하잖아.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걸 할 수 있는 나라는 미국밖에 없지 않니?
네.
그럼 미국의 금융 시스템을 이용한다? 결국 달러 이용하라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석유뿐만 아니라 다른 기타 재화나 서비스마저도, 대표적인 서비스는 금융 서비스, 이것마저도 달러를 기반으로 운용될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서 달러는 약세가 됐지만 또 하방을 지지하는 아주 이 오묘한 전략을 또 80년대에 한 거야.
음. 음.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이 또 이제 위기가 또 터진 거예요. 글로벌 금융위기 때. 이때 미국은 이거는 남 탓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철저히 내부에서 서브프라임 모기지니 이런 것들 잘못 설정하다가 이 지경이 난 거 아니야?
그렇죠. 부실채권들 뭐 쏟아졌죠, 뭐.
그렇지.
네.
그래서 그 당시 초창기에 미국이 뭘 했냐면 이 부실 그 한 금융 시스템을 만들어낸 원흉들인 그 은행들을 찾아갔어.
네.
이거 니네들이 저지른 일이야. 그래서 이걸 내가 지금 처리를 해야 되는데 다들 협조해. 자, 이렇게 할 거야. 니들이 가지고 있는 부실 채권들 있지? 전부 다 소각해. 처분해. 알았어? 내가 배드 뱅크 만들어서 여기에서 싸게 내가 거의 소각하다시피 하는 금액으로 인수해 줄 테니까 그 부실들 니네들이 감내해. 니네들이 그동안 이익 적립금 쌓아놓은 거, 그리고 니네들 뭐 성과급 주려고 쌓아놓은 돈들도 많더만 그거 다 이제 토해내. 그리고 니네가 가지고 있는 우량 채권들이나 주식들도 일부 팔 건 팔아서 아니면 사옥을 팔던 알아서 해서 이거 처분해. 이렇게 했거든.
그랬더니 시중 골드만삭스, 메릴린치, JP 모건 등등의 어마어마한 회사들, 너한테 그런 걸 요구하면 너한테 넌 뭐라고 할 거야?
제가요? <laughs> 아니 그렇게 했겠죠.
이게 일부 채권 조금이라도 들고 있으면 일부라도 건질 수 있는 걸 제가 왜 저기 처분해버립니까?
예. 음.
헐값에.
음.
그리고 이러다가 위기 다시 극복하면 다시 제값 받을 수도 있을지도 모르는데 저 싫어요.
음.
얘기를 한 거야.
음. 그렇죠.
그래서 부실 채권 처분하라는 것들을 미국의 금융 자본들이 반대해.
음.
그래서 말 열나 안 듣는 거지.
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럼 그 다음 안으로 버냉키가 가지고 간 게 뭐였냐면, 안 되겠다. 지금 일파만파 커지고 있어. 미국의 시중은행이 2만 개 정도 되거든. 이 지점을 말하는 게 아니야.
예. 와. 예.
그냥 은행을 말하는 거야.
예.
신한은행, 우리은행, 기업은행 같은 그런 은행이 2만 개야.
예. 예. 2만 개. 와.
미국은 조그만 그 카운티 안에 지점 하나가 그냥 고유의 은행인 경우도 있거든.
대금. 어.
그러다 보니까 2만 개 가까운 은행이 있었는데 이게 결국 글로벌 금융위기 그 기간 지나고 났더니 한 6, 7천 개로 줄었어.
음.
대부분 망했다는 거 아니야.
파산하고, 예.
이건 국가의 진짜 근간이 흔들리는 일이었잖아.
음.
그게 망해가는 거 쭉 보니까 버냉키를 비롯해서 미 재무부 당국이 걱정이 되잖아. 그래서 또 은행들 불렀어요. 그래서 뭐라고 했느냐? 이거 안 되겠어. 도저히 이러다 큰일 날 것 같아. 자, 이렇게 하자. 내가 임시로 은행들을 전부 국유화할게.
어. 어.
국유화하겠다는 거야. 그렇게 하고 내가 국유화해서 이제는 국유화됐다는 건 안정감이 있는 거 아니야.
예.
그래서 이 안정감을 실어 놓고, 금융 다 알지? 신뢰가 제일 중요한 거야. 안정감 실현해 놓고 적당할 때 내가 돌려줄게 했어. 너한테 또 그 소식을 전했어. 여의도 맨션을 국유화했다가 적당할 때 다시 돌려줄게 하면 너 뭐라고 할 거야?
아, 싫다고 그럴 것 같은데요?
당연히 싫다고 하지.
예.
그렇게 했다가 국유화한다는 소리 딱 증시에 퍼지자마자 대표적으로 금융회사들 주가 아마 곤두박질 쳤을 거야.
음.
그래가지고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주식 똥값 되고, 그럼 그 내 재산적 손실은 어떻게 하냐? 기업의 손실이 내 개인의 재산적 손실까지 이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
그렇죠.
그래서 월가의 금융인들이 또 반대했어.
음. 음.
싫어요 한 거야. 근데 참 놀라운 게 미국이란 나라는 상업자본, 산업자본이 입김이 센 게 아니라 금융자본의 말빨이 엄청 세.
음.
가끔 대통령 자문기구에 들어가는 게 뭐 골드만삭스니 이런데 수석 이코노미스트들, 그리고 뭐 백악관의 경제특보, 이거 다 그쪽이잖아.
예, 맞아요. 예. 월가 출신들 많이 들어가잖아요.
맞아.
예.
그리고 유태인들이 또 미국 정치권에 지원 많이 하는데 다 금융권 애들이 많고, 그래서 금융권에서 반대하면 그 다음 진행이 안 돼.
음.
그래서 이것도 또 국유하겠다는 것도 얘네가 못해 싫다고 해서 안 한 거야.
음.
그래서 그 다음 요구한 게, 그러면 이렇게 하자. 너희 채권들이라도 이거 한번 시가로 한번 평가를 해보자. 그럼 니네 말을 진짜 곧이곧대로 들어줘야 되는지, 이 장부가로 니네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 이거 시가로 한번 다시 재평가해보자 했는데 얘네들이 그것도 싫어요.
음.
제가 왜 제 장부가 지금 똥값이 되고 헐값이 돼서 장부가 기준으로도 못한 시가로 바꾸면 그런 채권들이 질비하다는 걸 왜 까야 됩니까?
이거 발표되는 순간 또 엄청난 시장의 혼란이 오잖아요.
그렇지. 이건 당신도 시장의 혼란이 더 유발되는 거야 라고 금융회사들이 뭐라 한 거야. 그래서 이것도 못했어. 그래서 마지막으로 선택한 미국 정부의 선택이 뭐였느냐? 안 되겠다. 돈 뿌려서 우리가 양적 완화로 이거 수습해야겠다.
음. 아, 그래서 양적 완화까지 온 거구나.
그렇지. 이 양적 완화가 그때 단행된 거고, 그때 미국의 달러, 발행된 달러의 양이 그 이전에 비해 4배가 는 거야.
음. <laughs> 어.
4배가 는 거야. 그런데 이때도 양적 완화에서 달러 이제 또 약세래.
네.
야, 이제 달러 세상 끝난 거네. 이런 소리 또 여기저기서 또 나올 거 아니야.
그렇죠.
이걸 또 막기 위해서 항상 말하는 양수겹장, 하방을 또 막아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또 불렀어. 이번에는 등치 꽤나 커진 누구? 중국.
중국, 어,
빨리 들어와. 중국 부르고 또 우리 늘상 부르는 애 일본.
일본, 일본 뭐,
<laughs> 이제 일본 애들은 에이, 얘 또 전화야. 에이, 나 이제 왜 전화하는지도 알아. 에이, 씨. <laughs> 또 불렀어.
예,
그런데 이번엔 얘네만 부른 게 아니라 그 사이에 덩치가 꽤 커진 나라들이 또 많아졌어.
어,
그래서 요즘은 전 세계가 예전에는 G5를 설득했지만 이제는 G20이잖아.
예, 그렇죠. 20, 음,
걔네들을 주로 쭉쭉 부른 거야.
음,
그래서 아, 브라질, 아, 왔어. 아, 일본 왔구나. 아, 중국도 왔네. 아, 그래. 자, 간단해.
어, 어.
뭔지 이제 니네 대충 알잖아. 한 지금까지 내가 한 세네 번 했잖아.
아니, 전화 뭐 안 받을 수도 없고, 이거 진짜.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이번에도 또 올 게 왔어. 내가 진짜 힘들다, 야.
어,
자, 위안화는 내가 적어왔는데 30% 정도 평가절상.
음,
그리고 엔화, 아유, 우리 오랜 친구, 아유, 니네는 50% 정도 평가절상. <laughs> 그리고 브라질, 아이, 니네 미안하다, 야.
어,
그래도 니네도 좀 십시일반 해야지.
음.
75% 평가절상.
75, <laughs> 점점, 점점 많아지네요. 예,
<laughs> 그 다음에 우리 한국.
어,
한국은 뭐 아직까지는 뭐 그냥 특별하게 뭐 국제적인 영향력도 없고, 그럼 한 10% 이렇게
예, 그렇죠. 예, 10%. 아, 다행이다. 에이씨, 다행이다.
마지막에 결국 8% 정도에서 끊었어.
어,
하여튼 그렇게 신흥국들의 화폐 가치 다 평가절상 해가지고 또 본인들의 화폐가 추풍 낙엽처럼 떨어져 갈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야, 미국 봐라, 쟤네들은 우리들 압박해서 얼마든지 다시 올려놓을 수 있는 애들이야 라고 하는 어떤 뭐라고 해야 돼?
음, 음,
이 여러 가지 두 가지 트릭을 동시에 보여줌으로써 달러의 세상은 결코 끝나는 건 아니다.
음,
약세로 약간 돌변하긴 했지만 이렇게 하면서 지금까지 연명을 해온 거야.
자, 그러면 오늘의 결론 슬슬 가보자고. 오늘의 결론. 아, 코로나 안 했네.
예, 코로나가 빠져가지고, 예.
코로나 때도 또 달러 약세를 선택했지.
예, 2020년대죠. 이제 19년부터 해가지고.
코로나 때는 이미 이제 글로벌 금융위기 때 미국이 확인했잖아.
예.
저기 그 뭐야, 미국의 은행들은 말 안 들어 처먹는 거.
그렇죠.
그리고 본인들이 달러 화폐 가치를 4배 많이 발행했음에도 불구하고 달러 가치 많이 안 떨어졌어.
생각보다.
야, 우리가 이 정도인 거야. 이걸 안 거야. 그래서 코로나는 또 전대미문의 전염병이다 보니까 조기에 불을 끄자라는 미명 아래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달러의 양이 또 얼마가 늘었냐면 10배가 늘었어.
헬리콥터 준비해! 이거네, 또.
그렇지. 그래서 10배 늘려가지고 또 코로나19를 끈 거야. 자, 그러면 코로나19 껐네?
예.
그런데 달러 가치가 10배 이상 발행됐으니, 유동성이 10배 이상 늘었으니 이제 달러 약세고 달러 세상 끝난 거 아니야 라는 소리를 하려고 하겠지.
예, 또 그 얘기가 나오겠죠? 그러면 하방을 또 지지해줘요.
그러면 이제 또 하방을 지지해줄 무언가의 조치가 필요하겠지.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는 당분간 강달러의 시그널을 만들어낼 이슈들이 곳곳에서 계속 나올 거야.
음.
그 중에 하나가 나 관세 부과할 거야.
음.
니네들 교역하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관세가 통행료야, 일종의.
예, 그렇죠.
하역해서 그 부둣가에 있는 물건이 안으로 들어가려면 관세 내야 되는 거잖아.
국경을 넘을 때 내는 세금이에요.
그렇지.
예.
통행료라고. 그러니까 통행료 낸다고? 야, 통행료 뭘로 내? 달러로 내야지.
음.
그러면 통행할 때마다 달러 얼마 필요한 거야? 뭐 캐나다랑 멕시코는 25%씩 통행료 내려는데 중국은 60%씩 통행료 내려는데, 야, 이거 달러가 얼마 필요한 거야?
예. 예. 음.
입장료 내야 뭘 들어가서 장사를 해먹을 거 아니야?
그렇죠.
하면서 지금 강달러의 기조를 하나 더 만들어낸 거야. 그 다음에 전 세계에서 지금 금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나라들 꼽아보면 누구냐 하면, 그리고 앞으로 또 비트코인은 어떻게 되냐 하면 이런 것들을 다음 시간에.
비트코인이요?